하여튼 그 경허선사라는 그 인간이 자기 자신의 마무리를 끝까지 자기의 삶을 이끌어 가잖아요. 가서 그 어디 저기 갑산옹이방 도화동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마무리를 하죠. 천하를. 어쨌든 연암산에 머무는 도사가 그래서 너무 슬펐어요. 부석 송염천이라구나. 부석사에 내가 와가지고 보낸다 이 말이에요. 염천을. 염천을 뜨거울 염이죠. 뜨거운 여름을 내가 여기서 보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연암산 잘 안 가. 거기 사람들이 많이 오고 알려져서 이 부석사에 스며들기가 아주 좋아가지고 부석사에서 더운 여름을 보냈네. 또 이게 경허선사가 보이는 서해바다가 보인다 했죠? 또 나오잖아요. 어가 하처만이요. 어가는 뭐예요? 어부들의 접대소리, 노랫소리가 어디선가 하처, 어디선가 늦게까지 들려오더라 이런 말이에요. 해가 질 때까지. 이 늦을, 늦을 만자도 굉장히 잘 쓰죠. 그러니까 경허선사는 석양을 좋아하지 않았는가. 석양을 바라보면서 쓴 게 굉장히 많아요. 이 만자하고 떠돌유자하고 만자 떠돌유자인데 어부들 노래숟가락이 어디선가 아련히 해가 질 때 석양 무렵까지 들려오고 레생 고상루라 여기 와서 내좌 내좌 고상루에 와서 높은 누각에 와서 내가 올라와 앉으니, 그러니까 그 안양루인데 그냥 안양루를 잔뜩 기대하고 갔더니 나도 한번 앉아가지고 거기서 서해바다 바라보려 했더니 안 보여. 어, 레자 고루상이요. 내가 높은 누각에 올라와 앉으니 파 또 밤 됐잖아. 아까 어? 저기 석양무렵까지 어부들의 젓대소리가 들린다고 했는데 산월향 인원이라고다. 둥근 달이 떴구만. 둥근 산달이 나를 향해서 반기는 듯이 두둥씩 떠올랐더라. 그러니까 경허선사 혼자 착각하는 거죠. 여기서 사람 인자는 말은 나가 아니고 삼 인칭으로 자신을 둔 거예요. 지금 이 이는 너희 나 아가 있잖아요. 너희 나 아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이는 사라, 삼 인칭이야. 그러니까 경허선사 자신이 음, 이렇게 삼 인칭으로 두고 그 어, 둥근 산달을 바라보고 있는 거겠죠. 음, 둥근 산달이 원만하게 둥근 보름달인가 보죠. 그날이. 두둥실 솟고 갑계란 일변이로구나. 어, 올라와서 앉아 보니까 한쪽에는 어, 술그릇 안주가, 그러니까 갑은 뭐예요? 갑. 갑은 술그릇을 말해. 술, 술그릇. 개는 닭개자니까 거기 술안주들이 술그릇과 안주들이 어지런히 널려 있더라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이게 경허선사가 먹은 것은 아니고 와보니까 올라와 보니까 이미 거기서 한잔해서 먹고 내려갔더라. 뭐 이런 얘기를 지금 경허선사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암산보다 경허선사